2단원부터는 촬영 좀 끊어서 가도록 할게요. 예, 뭐 아무튼 이거의 x제곱의 계수는 물어봤으니까 6CR에 마이너스 2의 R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x의 6-R승으로 순서 뒤집어주고 이렇게 갑시다. 예, 그래야지. 그 x3승, R은 3이었던 거니까 6C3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8이네요. 그러면은 6C3이면은 <laughs> 3, 2, 5, 4, 20. 이거는 틀리잖아. 잠깐만, 아, x제곱의 계수네. 미쳤네. 그러면은 잠깐만요. 4여야 하는 거죠. 그러면 6C2에 마이너스 2에 4승이어야 하는 거니까 2분의 6은 15. 와, 진짜 15, 16이에요. 잠깐만, 15, 15가 225, 240. 같은 종류의 공 5개를 서로 다른 4개의 주머니에 남김없이 공을 넣지 않으면, 그러면 끝났다. 그죠? 주머니에 들어간 공의 개수가, 그죠? 그냥 이게 얼마가 되도록 5개가 되도록 해주는 의미 아닌 정수 순서상 개수하고 같은 거니까 그러면은 <laughs> 잠시만요. 4H5죠. 8C5, 8C5, 8C3, 32, 876. 잠깐만요. 85, 40, 86에서 87, 56. 아, 자요. 이항정리인데 앞에 거 하나도 변함없고, 그죠? 뒤에 것만 변한다. 얘는 이항 정리 장난질이죠. 그러면은 10C 0부터 시작해서 10C 10까지 다 더해주시면은 2의 10승이 돼야 되는 건데 얘네들은 홀수만 모았던 거니까 2의 9승 512로 가겠습니다. 의미 아닌 정수수 4H3, 6C2, 2분의 6, 5, 15. 잠깐만요. 왜 뭐 잘못됐어요? 4H3, 아, 6C3. 미치겠다. 3, 2. 제가 좀 전에 4H3이었지. 죄송해요. 나중에 영상 보면서 확인할 일 있으면 하겠습니다. 잠깐만, 뭔 소리야. 3, 2에 6, 5, 4에 20. 미쳤다. 감자전을 포함한 서로 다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서로 다른 다섯 종류의 음식 중, 잠깐만, 서로 다른 종류의 음식 중에서 감자전을 포함해서 음식을 주문하는, 그럼 잠깐만요. 5개의 음식, 제가 아니, 그냥 이렇게 갑시다. 5개의 음식 A, B, C, D가 있고 감자전이 있는데 포함해서 5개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네, 감자전만 하나, 일단 하나만 포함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안 나와도 되는 거니까 얘 하나 갖다 주고요. 그러면은 5개 더해준 게 얼마가 되는 4가 되는 의미 아닌 정수 순서상 개수 찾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5H4로 갑시다. 그래서 8C4는 4, 3, 2 분의 8, 7, 6, 5, 2, 70까지.
<laughs> 힘들다. 어렵네요. 제가 못하는 거고요. 아무튼 6C 0에서부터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6C n 대신에 7 넣으면 6C 6까지네요. 그러면 2의 6승, 그죠? 그러면 2의 6승이면은 5승이 32죠. 6승이 64요. 사과 46개를 다 끝났잖아요. 그럼 상자 7개. 예, 그 상자 7개 있는데 A, B, C, D, E, F, 잠깐만, 둘, 넷, 여섯, G 했는 게 46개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담은 상자에 담은 총 사과의 개수가 46개야 하는데 6개씩 그 사과끼리는 구분하지 않고요. 6개 이상씩은 담아야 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6개씩 다 넣고 시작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6개씩 42개 다 줘버리고요. 4개. 그러면은 7H4, 그죠? 예, 왜 이거 는 4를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 순서상 개수만 찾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른 상자 맞죠? 큰일 날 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10C4죠. 숫자들 4, 3, 2, 분의 10, 9, 8, 7. 와, 숫자들 진짜 3, 210이요. 잠시만요. 예. 서로 다른 항의 개수죠. 개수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개수. 그러면은 얘네들은 A의 M승, B의 M, 아니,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C의 L승 요렇게 해서 M 더하기 N 더하기 L은 5를 만족시키는 뭐 A 0승이어도 상관없는 거니까요. 개수만큼 서로 다른 항의 개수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개수가. 되셨어요? 그래서 3H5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8, 7, 7C2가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2분의 7, 6, 7, 3, 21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끊어갈게요.